여러분 안녕하세요. 중년사랑외과의 귀염둥이 막내 지혜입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넣을 때 여자는 어떤 느낌일까 궁금해합니다. 하지만 직접 경험해 볼 수 없으니 잘 모를 수밖에 없죠. 여자들도 좋다고만 표현할 뿐 구체적으로 어떤 느낌인지 자세히 설명하지는 않으니까요. 반대로 여자도 남자의 그 느낌을 이해하기는 어렵겠지만 남자들은 사실 대부분 짐작하는 바와 크게 다르지 않을 겁니다. 관계 시의 가장 핵심이면서 기본적인 기술이 바로 넣는 것인데요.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여자들이 받아들이는 느낌이 많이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여자들이 좋아하는 공통적인 부분은 있습니다. 바로 들어가기 전에 최대한 애태우기를 제대로 하라는 것이죠. 오늘은 여자들은 넣을 때 어떤 느낌인지 또 어떤 것을 좋아하는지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첫 번째, 첫 경험을 하는 여자. 말 그대로 첫 번째 경험을 하는 여자입니다. 남자와의 관계가 처음인 여잔데요. 드디어 여자로서 첫걸음을 내딛는구나라는 생각과 더불어 기대감과 호기심 그리고 걱정으로 남자를 받아들이지만 첫 느낌은 보통 이게 뭐가 좋다는 거지 하고 아픔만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첫 남자 첫 관계라는 의미 부여는 되지만 그 이상의 감동은 느끼기 힘든 경우가 많죠. 통증과 얼얼한 느낌이 들고 임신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하기 싫다는 생각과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동시에 하게 됩니다. 심지어 어떤 여자들은 첫 경험 이후 평생 하지 말아야겠다는 생각까지 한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한 번, 두 번 관계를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달라지게 됩니다. 이 느낌은 뭐지, 왜 이렇게 몸이 뜨거워지는 걸까 하며 흥분을 느끼는 단계로 변화하죠. 첫 경험인 여자는 제대로 느끼기까지 다양한 경험이 필요하니 여러분도 처음 경험하는 여자를 상대한다면 아프지는 않은지 반응을 보며 최대한 부드럽게 해보세요. 여자는 걱정해주는 남자의 마음에 감동받아 아프더라도 다음 관계에 대한 걱정이 줄어들게 됩니다. 이만큼 자신을 걱정해주는 남자에겐 두 번째, 세 번째도 괜찮다는 마음이죠. 두 번째, 일반적인 여자들이 가지는 느낌. 여러분이 흔히 상상하는 일반적인 여자들이 가지는 느낌입니다. 따뜻한 무언가가 내부를 꽉 채우는 느낌이죠. 꽉 찬 그것에 의해 몸을 움찔움찔하게 만드는 짜릿함이 느껴집니다. 어떤 여자는 침대에 누워서 몸이 매트리스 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느낌이라고도 표현하고 어떤 여자는 구름 위에 있는 듯한 느낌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다리에 힘이 풀린다고 하죠. 단단한데 미지근한 무언가 밀고 들어오는 듯한 느낌을 받으면서 만족감과 함께 하나가 되었다는 일체감도 느낍니다. 이런 느낌이 굉장히 소중하고 신비롭기 때문에 여자는 바로 반복 운동을 하기보다 잠시 그 상태로 있어주기를 바랍니다. 들어가자마자 이제 됐어라고 생각하며 바로 격한 운동을 하기보다는 잠시 포옹하며 그 여운을 사랑하는 파트너와 함께 즐겨보세요. 세 번째, 새로운 남자와 처음 관계할 때 여자의 느낌. 관계를 아무리 많이 해본 여자라고 해도 새로운 남자와 처음부터 흥분하면서 절정을 느끼는 여자는 매우 드뭅니다. 일단 머리가 복잡하고 남자를 만족시켜야 한다는 생각을 하기도 하죠. 자신이 어떤 여자로 보일까 하는 걱정도 되고요.
너무 빠른 것은 아닌지 잠자리 궁합은 잘 맞을지 이런저런 생각 때문에 집중하지 못해서 충분한 만족으로 이어지기가 힘듭니다. 그리고 여자가 그동안 상상하던 잠자리와 많이 달라서 크게 실망하거나 반대로 생각보다 더 좋아서 크게 만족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사람과 첫 관계를 가지는 여자는 자신의 만족보다 남자의 눈치를 살피거나 이런저런 생각 때문에 집중하지 못해서 만족감을 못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자는 관계를 가진 후 남자가 떠나지는 않을지 실망하지는 않았을지 많은 걱정들을 하게 됩니다. 새로운 사람과 처음 관계를 가진다면 상대방이 불안해하지 않도록 편안한 분위기와 배려 있는 행동으로 상대방을 안심시켜주세요. 네 번째, 크기에 따라 다른 느낌. 남자들은 크기가 큰 여자와 하기 싫어합니다. 마치 허공이 되고 하는 것과 같다고 말하는 사람도 있죠. 다시 하고 싶지 않은 여자 1순위일 것입니다. 반대로 남자가 너무 작다면 여자도 그런 느낌을 가질 수 있습니다. 특히 중년 여자들은 출산과 노화로 수축력이 많이 약해져 있는 상태라 자기가 아무리 힘을 줘도 꽉 찬 느낌이 안 들고 컨트롤할 수 없는 크기의 남자와 관계를 가지면 굉장히 실망감이 듭니다. 하지만 여러분 작다고 걱정하지 마세요. 여자의 동굴 입구 3cm 지점에 예민한 세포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손가락으로 만족시켜줄 수도 있고 손가락 크기 정도의 몽둥이만 있다면 얼마든지 여자들을 만족시켜줄 수 있습니다. 3cm의 크기가 안 되는 사람은 경우에 따라 확대 수술을 생각해 볼 수도 있겠죠. 그리고 크기보다 상대방과의 궁합이 중요하기 때문에 크기가 작다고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섯 번째, 크고 두꺼운 남자랑 했을 때의 느낌. 남자들은 크기가 무조건 크고 두꺼운 것이 여자들이 좋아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조금 다른데요. 이것은 정말 거짓말이 아니라 주변 여러 명한테 비슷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일단 큰 물건을 가진 남자가 처음에 들어왔을 때 꽉 찬 느낌 때문에 놀라고 좋기도 한답니다. 근데 여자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딱 거기까지라고 하더군요. 처음에는 꽉 찬 느낌에 좋았지만 강직도가 약해서 금방 흐물흐물해지고 또 너무 커도 얼얼함과 함께 통증만 유발해서 언제 끝날지 기다리게 된다고 말이죠. 실제로 남자의 몽둥이가 1cm씩 길어질 때마다 아내가 바람날 가능성이 1.5배씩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왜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요? 크면 무조건 좋은 줄 알았는데 말이죠. 연구진은 남자의 몽둥이가 커질수록 오히려 아내들이 아픔과 불편함에 성적 만족감을 잘 느끼지 못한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부부관계에서 오는 불만족에 의해 바람필 확률이 높아졌던 것이죠. 뭐든 적당한 것이 좋습니다. 그러니 무조건 큰 것이 좋다고 생각하는 건 남자들만의 착각일 수도 있겠습니다.
여섯 번째, 휘어있는 남자. 휘어있는 몽둥이를 가지고 있는 경우 사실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 한쪽 면에만 닿기 때문에 만족감이 덜하고 여러 가지 자세를 하는데 불편함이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불편한 상황이 많이 생깁니다. 때문에 자신과 잘 맞는 여자를 찾는 것이 중요하며 그런 여자를 만났을 때 궁합이 잘 맞는다고 표현합니다. 일곱 번째, 길이가 긴 남자. 여자는 이때 깊숙한 곳까지 쑤셔오는 듯한 느낌을 받으면서 끝에 닿기 때문에 통증을 느낍니다. 당연히 남자한테 끝까지 들어오는 건 참아달라고 말하겠죠. 이러면 남자도 여자도 불편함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대부분의 여성 동굴 깊이는 8cm 정도이기 때문에 너무 길어도 통증을 느끼고 서로가 불편해지는 것이죠. 여덟 번째, 흥분 전에 들어온다면? 아직 물기가 충분하지 않은데 무작정 들어가고 보는 남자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 여자는 상당한 고통을 느끼며 뭔가 강제로 당하는 느낌도 받는다고 합니다. 빨리 이 고통에서 벗어나고 싶은 생각에 끝나는 시간만 기다리게 되죠. 당연히 이런 상황이 반복되면 여자는 점점 관계를 피하게 되겠죠. 여러분은 부디 여자가 충분히 촉촉해질 때까지 인내심을 가지고 충분히 애태우신 후에 들어가시길 바랍니다. 아홉 번째, 흥분 후의 느낌. 남자가 애태우기를 잘하고 여자를 충분히 흥분시켜놨다면 여자는 빨리 시작하고 싶어서 몸이 달아올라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빨리 자신을 꽉 채워주고 힘차게 운동해 주길 바라게 되죠. 이때 여자는 작은 움직임에도 견디기 힘들 정도로 강렬한 짜릿함을 느끼게 되고 몸이 붕 뜬 느낌까지 받게 됩니다. 여자들 모두가 경험하고 싶어하는 느낌이죠. 오늘은 여자들이 받는 느낌과 원하는 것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여자들은 남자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예민하고 다양한 느낌을 받습니다. 오늘 여러분은 여자에 대해서 조금 더 이해하게 되셨으니 내 파트너를 더 만족시켜서 능력있고 사랑받는 남자가 되실 거예요. 지금까지 중년사랑외과의 귀염둥이 막내 지혜였습니다. 모든 중년의 아름다운 사랑을 언제나 저 지혜가 응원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